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세종에서 권현한입니다. 제가 작년에 이 주제를 이제 요청을 받았고, 하여튼 1년이 지난 시점에서 다시 한번 이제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요. 아마도 대부분의 내용들은 이미, 예, 죄송합니다. 이미 많은 부분을 알고 계신 내용들도 좀 앞부분은 채워져 있어서 제가 그 부분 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고, 뒷부분에서 조금 제가 분석을 했던 내용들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이런 부분들을 대응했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배경 목적 살펴보고요. 두 번째로는 이번 가뭄이 얼마나 심각했고 얼마만큼의 그런 노력들로 인해서 지금 저희가 물 공급을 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요. 세 번째로는 아까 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그 용수를 공급하는 데 있어서 큰 축 중에 하나가 이제 용수공급 조정 기준이라는 부분이 있고요. 뒤에 이제 이수안전도라고 하는 그 부분은 또 이재용 교수님께서 또 깊게 말씀을 해주실 것 같아서 저는 용수공급 조정 기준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대응 방안 및 제언을 중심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 보시는 것처럼 저희 그 수문학 시간에 첫 번째 슬라이드로 많이 쓰는 그림인데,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지금 우리나라의 지금 수자원량이 한 1,300억 톤, 아, 죄송합니다. 1,300억 톤 정도 저희 강수량이 내리고 있고, 이 중에서 보통 한 760억 톤 정도가 하천 유출이 이루어지고 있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들은 저희가 가둬서 쓸 수 있는 물의 양이 굉장히 상대적으로 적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한 300억 톤 정도를 저희가 활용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좀 더 말씀드리겠지만 댐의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제가 용수공급 조정 기준을 좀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도 그런 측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환경부로 저희가 일원화되고 와서 큰 홍수와 큰 가뭄을 연달아서 저희가 번갈아가면서 맞아들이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의 이제 큰 트렌드는 홍수하고 가뭄을 동떨어져서 보긴 좀 어렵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떤 가뭄이나 홍수 같은 경우를 저희가 만나게 되면 모든 저희의 그런 의식 구조나 이런 그 정책적 구조들이 대부분들 그쪽에 oriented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동일한 강도의 이벤트가 오더라도 파급 효과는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들로 다뤄져야 될 것 같고, 대표적인 사례가 지금 섬진강 유역 같은 경우가 홍수와 가뭄이 번갈아 발생을 했고, 저희가 준비할 시간의 여유가 없이 또 다른 이벤트가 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가 느끼지 못했지만 우리가 발생했던 그 우리 결과물은 굉장히 치명적이었다, 그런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도 많이 보셨겠지만 최근에 그 극치라고 하는 익스트림이 홍수하고 가뭄이 있는데 거의 과거 10년 전하고 최근 10년을 보게 되면 가뭄의 발생 횟수가 한 2배 정도로 늘었습니다. 물론 그 강도의 차이는 있지만 지역적인 편차를 고려하더라도 굉장히 자주 발생하고 있다. 그게 지역적으로 그게 수도권일 수도 있고 남부지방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이슈되어 있는 상황들입니다. 좀 전에 제가 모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댐의 역할은 우리나라에서 빼고 가기엔 너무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다시 되짚어 보게 되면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가 13년에 소양강댐 건설 이후로 소위 말하는 대규모 댐이 용담댐이 90년대에 개발되고 이제 거의 이제 답보 상태에 있는 상태고 현재 저수 용량이 보게 되면 한 227억 톤 정도 됩니다. 저희가 한 330억 톤 정도 물을 사용한다는 관점에 봤을 때는 댐이 가지는 그 효과는 엄청나게 클 수밖에 없고 이런 댐의 용수 관리가 잘못됐을 때는 그에 대한 결과는 굉장히 치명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희가 어쨌든 잘 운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좀 더 저희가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는 사항들에 대해서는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용수공급 조정 기준이라고 하는 저희가 이 기준이 만들어진 모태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2015년, 16년에 수도권에 큰 가뭄이 들고 나서 저희가 그 댐의 이수안전도하고는 다르게 운영 관점에서 뭔가 신뢰도를 가지고 해야 되는 그런 일련의 저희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관심주의 경계 심각 단계로 이루어져 있고 이게 한 10여 년 지금 유지되면서 굉장히 가뭄 관리에 도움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항들이 하나하나를 살펴봤을 때 어떤 부분이 조금 저희가 부족하거나 개선할 부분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7, 8년 용수공급 조정 기준을 운영하면서 보시면 연도마다 지금 댐들이 관심, 주의, 경계, 심각 단계에 들어가는 그런 횟수들을 좀 보게 되면 한 처음 초반에서도 보시면 관심 단계에 진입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공급량을 다 공급을 하게 됩니다. 뭐 큰 절감, 우리가 막 용수를 커팅하거나 그런 거 없이 하게 되는 그런 단계에 있는데 그런 단계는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두드러지게 최근에 이제 2015년하고 최근에 여기 보시면 2022년도에 여기 살펴보시는 것처럼 우리 다 아시는 그 주암댐하고 몇 댐들이 거의 심각 단계까지 이제 갔습니다. 심각 단계까지 갔고 심각 단계에 이르게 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원래는 생활용수의 실사용량의 20%를 커팅하게끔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건 이제 정책적으로 가이드라인인 거고요. 이걸 꼭 지키고 그런 건 아니지만 이 가이드라인에서 우리가 볼 때 작년에 22년의 상황은 굉장히 다른 시기에 비해서는 굉장히 심각했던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기후변화라는 그 큰 변동성에 대한 부분도 살펴볼 때 뒤에서 제가 다시 여러 번 부연 설명을 드리겠지만 기후변화의 큰 축은 온도의 증가입니다. 온도가 증가하면 강우가 증가하게끔 돼 있고, 그러면 이제 저희가 가뭄은 없어야 된다는 게 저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야 될 일이지만 그 시차에 대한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댐에서 물을 가둘 수 있는 그 시기가 보통 여름인데 그 여름에 너무 많은 또 강우가 발생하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그만큼 많이 버리는 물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시차의 문제 때문에 비가 많이 내리더라도 우리가 그만큼의 수자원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거는 또 다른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더 심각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가뭄 진단에 대한 필요성이라고 크게 보게 되면 첫 번째는 기후가 바뀌어서 발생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짚어봐야 될 것, 현재 이수안전도 용수공급 조정 기준들이 적절하게 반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두 번째는 저희가 가용한 수자원량은 유한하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지역에서 지역적으로 요구되는 용수 공급의 필요성 때문에 발생하는 또 다른 이면에서의 이수안전도의 문제점들, 그런 부분도 고려해야 될 것 같고, 세 번째로는 이런 부분들 고려해서 우리가 다 갖고 있는 이런 기준들만 바꿔서 해결할 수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고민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프트웨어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도저히 안 되는 부분들은 이미 작년에 저희가 경험을 했지만 여러 그런 water grid라고 하는 여러 다른 그 기관들이 운영하는 시설들을 연계하면서 이겨냈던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용수공급 조정 기준이라든지 이수안전도에 정식적으로 편입을 시켜서 저희가 평가를 하는 부분들이 이루어져야지만 향후에 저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취지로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저는 사실 정책적인 부분들은 잘 모르는 그런 그 뇌구조를 가지고 있어서요. 주로 일단 모형을 좀 동원을 해서 분석을 해봤을 때 지금 상황이 적절한지를 좀 판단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우리 일반적으로 그 용수공급 조정 기준 또는 이수안전도를 평가하는 그런 절차들을 좀 활용하되, 다만 최근에 우리가 겪었던 22년 그런 그 굉장히 극한 상태의 가뭄이 왔다라는 전제였을 때 과거의 이수안전도 기준과 현재의 이수안전도 기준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 다음에 2022년에 그런 큰 그 가뭄이 연속해서 발생했다고 가정했을 때 이수안전도가 얼마만큼 떨어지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타겟으로 지금 보고 있는 용수공급 조정 기준이 1년을 보고 지금 저희가 운영 기준을 마련하고 있는데, 그게 2년으로 바뀌었을 때 어느 정도의 커버링 할 수 있는 능력이 발생하는지도 한번 평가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챕터는 여러 그 신문지상이나 언론에서 보셨던 내용들이고요. 제가 곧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022년, 23년의 가뭄은 특히 남부 지역에서 집중적으로 발생을 했고 거의 1년 동안 지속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지부진하게 저희가 이 상황들을 매일 회의를 하고 이런 것들을 진행을 했고 2023년 5월 정도에 대부분의 가뭄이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것처럼 특히 광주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관측이 이루어진 이후로 가장 심한 가뭄이었습니다. 대략 200년 빈도 가까운 빈도에 해당하는 가뭄이 왔고요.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부족 강우량입니다. 그래서 가장 깊은 상태, 여기 기간하고 비교했을 때 깊이는 깊지만 지속 시간은 좀 짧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댐별로 보시더라도 여기 보시는 그 주암댐이죠. 주암댐 쪽, 그 주암댐하고 그 죄송합니다. 저도 평림댐이 가장 심한 그런 빈도를 가지고 있고 그 당시 때 유입량의 빈도를 보면 거의 30년, 50년 빈도에 해당하는 그런 가뭄 빈도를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댐을 이수안전도 기준으로 할 때 한 30년 정도를 기준으로 본다고 할 때 그만큼 해당하는 빈도의 유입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실제 유입량을 평년하고 비교하더라도 주암댐 빨간색이 주로 우리가 평년에 볼 때 들어오는 유입량 기준이라고 보면 전반적으로 모든 기간에서 보시면 유입량이 굉장히 현저하게 적었고 그게 해결됐던 시기가 대개 2023년 5월 부분에 거의 현 상태로 유지되시면 끝에 여기 막대 그래프가 이제 거의 빨간색하고 파란색이 유지가 되거나 넘어가는 순간이 이제 저희가 가뭄이 해결되는 시점이었습니다. 지하수 관점에서 수자원공사 가뭄센터에서 모니터링하고 있는 부분들을 보시면 이 지속성을 가지고 가뭄이 얼마만큼 확대가 되고 있는지를 한눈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22년 후반부터 시작해서 2023년 초반까지 지속적으로 그 지하수의 그 기준으로 본 가뭄에 대한 그 진단도 보시면 굉장히 심한 상태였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여러 지역들을 가뭄 빈도 해석을 했을 때도 보게 되면 특히나 남부 지역들, 특히 뭐 완도라든지 광주라든지 여수 이쪽 지역들이 역대급에 해당하는 가뭄으로 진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광주하고 이런 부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시작이라고 가뭄 종류를 보시면 이 기간이 가장 심한 가뭄이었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였습니다.
요 그림도 두 가지를 좀 시사하고 있는데요. 심각하게 빨간 상태가 유지되고 있다 갑자기 흰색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저희 요 가뭄을 계속 그 회의하고 참가했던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 보시는 것처럼 가뭄이 한 12개월 정도 유지하고 있다가 한번 비가 많이 오고 나서 가뭄이 완전히 심각 단계가 그냥 정상 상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라고 그때 말씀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저희가 좀 시간을 가지고 조정을 단계를 좀 유지했으면 어떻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해서 저희가 해결은 됐지만은 이렇게 순간적으로 가뭄 단계를 심각 단계에서 정상으로 바꾸는 게 정상적이냐라고 하는 거를 거꾸로 기자들이 많이 물어왔거든요. 이 상황들을. 그래서 이거는 물론 급하긴 하지만 저희 나름대로 속도 조절은 해야 될 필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단순히 정상 상태로 환원해버리는 그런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수자원공사 부문장님도 계시고 여러 지금 수자원 전문가도 계시지만 저희가 수차례 회의를 거쳐갖고 나름 이 water grid라고 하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여러 해결책을 만들어냈고 그때 굉장히 잘 극복을 했다고 저희 판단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하나하나 어떻게 극복을 했고 시설물적으로 했던 내용들은 말씀드리기는 시간적으로 좀 제약이 있고요. 크게 그렇습니다. 용수공급 댐이나 그 발전용 댐의 물을 우선순위를 바꿔서 다른 쪽으로 전환해서 쓰는 그런 일종의 다수원 체제를 가지고 있고요. 이건 이제 비상시에 이런 부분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저희가 일상 평상시에는 이런 부분이 이제 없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지금 준비해서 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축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주암댐하고 보성강 댐하고 연결시키는 부분들, 좀 전에 회장님이 말씀하셨던 부분처럼 등량만으로 나갔던 물들을 본댐으로 보내서 거기서 용수공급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또 하나의 이제 큰 축은 장흥댐에서 물을 목포 쪽으로 돌려서 그만큼이 주암댐에서 공급하는 양을 줄이는 그런 두 가지의 상황들을 진행을 했고, 이거 말고도 세부적으로 굉장히 많은 그런 대책들을 가지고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많은 노력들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심각 단계에서 이렇게 정상으로 바뀌는 게 너무 좀 아쉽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세 번째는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 가정에 의해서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그림들 많이 익숙하신 그림인데요. 이게 용수공급 조정 기준이라고 하는 우리나라만의 굉장히 독특한 댐 운영 기준을 만들어서 저희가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거의 개념은 댐이 갖고 있는 공급량을 기준으로 봤을 때 1년 동안 공급이 가능한지 안 한지를 10일 단위로 계속 평가를 해갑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요 선이 요 선에 놓이게 되면 앞으로 1년 동안에 우리가 말하는 생공용수, 농업용수, 하천유지용수를 공급하는 데 문제가 없는 95%의 신뢰도를 갖고 있는 라인인데요.
이거를 저희가 가지고 운영했을 때 여기에 진입하게 되면 용수공급 조정의 기준에 의해서 농업용수를 줄이든지 하천유류용수를 줄이든지 생공수를 줄이는 방식으로 해서 수위를 회복할 수 있게끔 해주는 가이드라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가지고 저희가 몇 가지 실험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관심주의 경계 심각에 따른 여러 가지의 저희 대응 단계들은 유인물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댐의 운용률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일반적으로 간단한 댐 운용률을 가지고 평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홍수기 제한 수위 이상의 물이 들어오게 되면 그건 spill을 하고 나머지 율은 keeping해서 1년 동안 물을 공급하는 그런 일련의 저수지 모의 추적을 하고 진행을 했고요. 요 그림은 주암댐에 들어오는 유입량을 연도별로 그냥 오버랩 시켰을 때 보시면 빨간 선이 2022년입니다. 그냥 보시는 것처럼 1년 1일부터 365일의 유입량을 누적해서 보였을 때 굉장히 심각하게 작았던 건 분명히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뭄이 왔을 때 저희 지금 수자원 시스템 자체가 거의 대응할 수 없는 상태였고, 거꾸로 지금은 1년 뒤에 이런 유량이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변동성이 크게 진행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2023년 5월에 어느 정도 가뭄이 해결될 수 있는 여지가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용수공급 조정 기준에서의 가장 핵심적인 사항 중에 하나는 관측 자료를 가지고 했을 때 나타나는 샘플링 에러를 줄이기 위해서 저희가 추계학적인 모델들, 우리 수문학 시간에 배웠던 그런 자기회귀 모형, 이런 모형들을 통해서 유량을 대량으로 생산해서 우리가 보지 못했던 이면의 유량에 대한 패턴들을 고려하는 방법을 하는데, 그 방법에 따라서도 굉장히 용수공급 조정 기준의 변동성을 가져온다라는 취지에서 시작을 했고요. 저희는 그래서 1단위에서 관측 유량을 가장 잘 모의할 수 있다는 방법들을 도입을 했고, 그 방법 중에 하나가 KNN 방법입니다. 그래서 KNN 방법은 과거 유량에서 그 패턴들을 인지해서 뽑아내서 1데이터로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이라서 일종의 non-parametric에 해당하는 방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증을 했을 때 기존의 용수공급 조정 기준에 쓰고 있는 SAMS 모델이라고 하는 자기회귀 모델하고 KNN을 보시면 평균을 재현하는 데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분산이라든지 skewness라고 하는 우리가 극치와 관련돼 있는 그 모멘트를 생성하는 데는 이 자기회귀 모델이 원래 모형의 그 태생상 좀 그런 부분들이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가 분석을 해보면 용수공급 조정 기준을 기존의 모형을 썼을 때는 좀 너무 낮게 나옵니다. 낮게 나왔다는 얘기는 그만큼 우리가 이산전도를 과대 추정을 하고 있는 개연성이 충분히 클 수가 있고요.
요 실험은 뭐냐면 지금의 용수공급 조정 기준은 당연히 과거 기준의 유량을 가지고 평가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2022년 유량을 넣었을 때 용수공급 기준 조정 기준이 바뀌냐 안 바뀌냐 본 겁니다. 그래서 앞부분은 거의 안 바뀌지만 뒷부분 보시면 빨간색이 일부 위로 올라가는 걸 보시면 그 이벤트 하나 때문에도 용수공급 조정 기준이 일부 올라가는 겁니다. 이 용수공급 조정 기준이 올라갔다는 얘기는 그만큼 댐이 물을 많이 갖고 있어야지만 다음 1년을 버틴다라고 보시면 댐 운영 입장에서는 굉장히 버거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댐은 당연히 물을 여름 때 버리고 가둬놔야 되는 그런 반복적인 과정이 필요한데 이렇게 돼버리면 그만큼 물을 많이 가져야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뭄에는 유리할 수 있겠지만 홍수에는 불리할 수밖에 없는 패턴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가정을 해서 2022년의 유량을 2023년에 붙여봤습니다. 그랬을 때 보시면 이게 지금의 이제 용수공급 조정 기준인데 파란색 보시는 것처럼 올라갔다는 얘기는 댐이 그만큼 물을 많이 가둬야 되는 상황으로 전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에 혹시라도 2020년에 발생했던 그런 가뭄이 연속해서 온다고 하게 되면 우리가 95%의 신뢰도를 유지하려면 이 정도의 댐의 수위를 유지해야지만 가능하다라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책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보시는 걸 관심주의 경계 심각 모든 구간에서 보시면 당연히 수위를 많이 가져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굉장히 유한한 샘플을 가지고 분석한 사례이기 때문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축약적인 방법으로 500년의 유량을 모의 발생을 시켜가지고 넣었을 때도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지를 확인했을 때 기존의 SAMS 모델 같은 경우는 거의 차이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씀드리는 2022년 유량이 반영됐더라도 이 우리가 말한 자기회귀 모델 같은 경우는 그런 영향을 잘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 반면에 KNN 방법은 차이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앞에 보여드렸던 관측 기반 자료하고 비교했을 때도 전반적으로 우리가 그 용수공급 조정 기준을 높게 가져가지 않으면 그런 2년 동안의 가뭄을 버티기는 어렵다라고 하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같은 이제 모형 간의 비교를 한 부분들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갖고 있는 기존 시스템적으로 했을 때보다는 용수공급 조정 기준을 높게 운영하는 것과 지금 현 상황에서 현 유량에 들어왔던 부분을 다 고려했을 때는 높게 유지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모의 실험을 좀 해봤는데요. 지금의 용수공급 조정 기준은 앞으로 1년 동안, 현 시점에서 1년 동안에 이제 우리가 말하는 신뢰도 95%를 확보하는 그 기준 저수량을 찾아가는 과정인데, 그게 아니라 2년을 당연히 보고 해보면 당연히 댐은 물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더. 그래서 앞에 그림하고 좀 살펴보시면 오더 자체가 달라집니다. 한 4억 톤 정도에서 6억 톤 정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 보이는 요 그림은 95%에 해당하는 용수공급 조정 기준을 2년으로 확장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2년 동안 물 공급을 개런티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기준 저수량을 가져가야 된다는 계산상의 결과입니다. 실제 댐 운영하시는 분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할 수 없는 부분들인 거고요.
그 모형 간의 비교를 하더라도 좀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주 크리티컬하게 차이는 나지는 않지만 시기적으로 기존의 SAMS 모델하고 저희가 제안하는 KNN 모델을 보게 되면 좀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사는 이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2년 이상의 가뭄이 왔을 때 여기 지금 보이는 요 파란 선이 용수공급 조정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저만큼의 가뭄, 2년 가뭄이 연속 왔을 때 저희가 필요한 1년 동안 그 기준 저수량이 이렇게 되는데, 제가 2년으로 좀 확장했을 때 보시면 대략 요 정도, 이게 90% 아닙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하신 부분들은 2년이라는 기간 동안 타겟팅을 하고 90% 정도 수준의 신뢰도를 가져가게 되면 지금 2년 빈도에 2년 연속에 해당하는 그런 극한 가뭄이 오더라도 저희가 댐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유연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 여기 뒤에 보이시는 거는 80%입니다. 그래서 대략 80에서 90% 사이에서 저희가 용수공급 조정 기준의 신뢰도를 가져가고 대신 기간을 1년이 아니라 2년으로 늘리게 되면 주암댐에서 발생했던 동일한 그런 가뭄이 2년 연속 오더라도 저희가 어느 정도 견딜 수 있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결과를 저희가 써서 댐 운영을 그렇게 하자는 것보다는 이 정도의 저희가 버퍼가 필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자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수안전도와 관련돼 있는 부분, 저는 1년을 보고 했지만 long-term에 대한 부분들은 세 번째 발표하신 이재훈 교수님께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주실 예정입니다. 마지막 분석인데요. 이거는 기후변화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기후변화를 분석할 때 있어서 저희가 이제 이런 매트릭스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매트릭스는 뭐냐면 X축에는 온도의 변화율인 거고 0도, 1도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Y축은 강우의 변화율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3000번 모의를 해서 강우의 변동성을 10%씩 끊어가면서 올리고 온도를 1% 올리면 유출이 이제 반응을 하겠죠. 당연히 온도가 올라가면 증발산이 올라가고 강우가 올라가면 그 강우량이 올라가기, 그 유출량이 커지기 때문에 걔들 trade-off를 보면서 유입량을 3000개를 만들어서 댐에다 들어갔을 때 보이는 신뢰도를 각각의 매트릭스를 찍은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기간 단위 신뢰도라고 해서 분석 단위 한 100년 동안 했을 때 부족 기간수를 따져보게 되면 여기 지금 가장 높을 때가 1이고요. 이제 클 때가 이제 1이 저기 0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분석을 진행을 해봤고요. 굉장히 좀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나오게 되면 제가 결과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잘 보시면 X축은 온도의 변화니까 온도가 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증발산이 많이 발생하고 그만큼 유출이 덜 들어오겠죠. 이쪽 방향으로 강우량이 증가하게 되면 강우량이 많아지니까 그만큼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유입량이 많아지니까 가뭄이 덜, 그러니까 신뢰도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주암댐에 들어오는 유입량을 10년씩 무빙하면서 그때의 기간 동안의 강우량의 증가율하고 온도의 변화를 찍어보면 점점 이렇게 증가하는 방향을 합니다. 2022년에 여기에 찍혔고요. 신뢰성으로 따져보면 한 85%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흰색으로 보이는 부분들은 여기 기후변화 시나리오 제가 하나밖에 못 썼지만 이 하나에서 나오는 온도 변화율을 10년씩 무빙하면서 또는 강우의 그 증가를 무빙하면서 보게 되면 여기 보이는 하나하나 점들이 앞으로 미래에서 보일 수 있는 그 댐의, 이 주암댐의 신뢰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극단적으로 바뀌지는 않지만 기후변화 시나리오에서 온도 강우가 증가하더라도 여전히 우리가 말하는 그 댐의 신뢰도는 저감하거나 비슷하거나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거 간단하게 요약드리면 일단 지금 현재 우리가 맞닥뜨리고 있는 두 가지 문제는 기후가 변화하는 부분들하고 또 하나는 물수요가 공간적으로 굉장히 편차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부분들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어쨌든 인프라에 대한 투자가 필요하다라는 말씀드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건 굉장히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들이죠. 어떻게 용수공급 조정 기준을 바꿔가면서 좀 더 버텨볼까 하는 부분들인 거고요. 또 다른 축에서는 저희가 디지털 기반의 과학적 물관리 기술들, 소위 말하는 water accounting 모델들에 대한 부분들도 분명히 필요하고, 이 부분들은 이미 저희가 많이 진행들 했던 것들이에요. 작년에 여러 다부처들이 water grid를 위해서 서로 희생하면서 물 공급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맥락에서 보시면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그 두 개 이상의 multiple year에 발생하는 가뭄들이 오더라도 우리가 견딜 수 있는 최소한의 그런 버퍼링을 가져가면서 운영을 해야 되겠다. 그런 측면에서 용수공급 조정 기준도 1년을 기준으로 하고 있지만 2년에 해당하는 부분들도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할 필요도 있다라는 부분들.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리는 여러 과정들을 이수 안전도 또는 용수 공급 조정 기준이라는 큰 틀 안에서 담아서 분석을 실제 해봐야 된다. 그래야지만 향후에 우리가 그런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충분히 검토해 나갈 수 있다라는 취지를 말씀드리고요. 그런 그 용수공급 조정 기준에 대한 고도화에 대한 부분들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런 부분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말씀하시고 잘 안 되시고 있지만 기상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기상 예측이 잘 되면 당연히 저희가 그만큼 버퍼를 가져갈 수 있는 이런 복잡한 과정을 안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런 기상학적인 부분들을 쓰는데 굉장히 소극적일 수밖에 없는 게 첫 번째가 불확실성이고 두 번째는 잘못했을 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문제점들을 가져가더라도 저희가 필요하다면 가져갈 수 있는 제도적인 부분들은 마련해서 이게 문제가 있더라도 갈 수 있는 부분들은 충분히 가져가야 될 부분이고, 그게 완성이 되어야지만 소위 말하는 동적 댐 운영으로 갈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이것도 이제 기존 시설에 대한 연결 부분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요거 마지막 슬라이드에서 좀 이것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후변화 시나리오에서는 강우만 보게 되면 가뭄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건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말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아래에 있는 게 SPI입니다. SPI. 어떤 걸 보더라도 평균에서 내려가거나 올라가는 거 거의 차이 없습니다. 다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PDSI인데 PDSI 다 아시다시피 온도하고 다 들어가죠. 일종의 물수집 모델이니까. 보시면 현재는 거의 영중심에서 평균에서 왔다 갔다 하지만 미래로 가게 되면 밑으로 떨어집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강우의 증가도 크지만 PDSI에서 오는 그런 온도의 증가에 따른 증발량의 증가도 굉장히 치명적으로 볼 수 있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어서 단순히 기후변화 와서 우리가 가뭄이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사실 어렵지만 그렇지 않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다라는 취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